엄지 발가락부터 새끼 발가락까지 순서대로 낮아지는 모양입니다. 이런 발 모양을 가진 사람은 겉보기에는 차가워 보이지만 감정이 풍부해 가족이나 친구 등 가까운 사람에게는 매우 자상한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전의 한수-엄태범 티비입니다. 오늘 고전의 한수는 이런 발가락 운수대통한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관상이란요, 얼굴의 생김새로 사람의 성격과 기질을 파악하는 것을 말합니다. 관상처럼 족상, 즉 발의 생김새로도요, 사람의 성격과 기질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관상은 사람을 슬쩍 보면 알 수 있고, 수상은요, 악수할 때 알 수 있지만, 족상, 즉 발의 생김새는요, 좀처럼 친한 사람이 아니면 볼 수가 없습니다. 사람마다 얼굴이 다르듯이 발 모양에 따라 발가락의 길이도 가지각색입니다. 고대 이집트와 그리스의 벽화와 조각을 보면요, 이집트인과 그리스인 그리고 로마인의 발가락 길이가 각각 달랐다고 합니다. 이집트인은 엄지 발가락이 둘째 발가락보다 길고, 그리스인은요, 반대로 둘째 발가락이 엄지 발가락보다 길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로마인은요, 두 번째와 세 번째 발가락과 엄지 발가락의 길이가 같았다고 합니다. 따라서 발가락의 길이를 보고 이집트형이라고 하거나 그리스형 그리고 로마인형이라고 말을 합니다. 참고로 족상을 볼 때는 자기가 오른발잡이인지 왼발잡이인지를 먼저 확인해 보고 자신이 주로 쓰는 발을 보시면 됩니다. 그럼 발가락을 통해서 운수대통하는 사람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는 엄지 발가락이 제일 긴 이집트형의 사람입니다. 이 모양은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안정적인 발 모양입니다. 엄지 발가락부터 새끼 발가락까지 순서대로 낮아지는 모양입니다. 이런 발 모양을 가진 사람은 겉보기에는 차가워 보이지만 감정이 풍부해 가족이나 친구 등 가까운 사람에게는 매우 자상한 사람입니다. 또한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잘 알고 목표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동시에 그 과정을 즐길 줄 아는 그런 사람입니다.
성격은요, 조용하고 겸손한 타입입니다. 자신을 잘 숨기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남에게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즉, 자신만의 세계를 가지고 있는 민감하고 섬세한 사람입니다. 남성이 이런 발 모양을 하고 있으면 인내심이 강하고 재물이 좋으며 부귀하게 사는 그런 사람이라 했습니다. 또한 여성이 이런 발 모양을 하고 있으면 모성애가 강하며 매력이 넘치고 현모 양처형으로 결혼 상대로 아주 좋은 여성이라 그랬습니다. 또한 이런 여성은요, 경제관념이 있어서 가정을 반드시 부유하게 만드는 그런 여성이 된다 그랬습니다. 둘째로는 두 번째 발가락이 가장 긴 그리스인형의 사람입니다. 두 번째 검지 발가락이 가장 길고 새끼 발가락 쪽으로 내려갈수록 짧아지는 모양입니다. 이런 발의 모양을 가진 사람은 매사에 긍정적이고 자신감이 넘쳐나는 그런 타입입니다. 근본적으로 리더의 자질을 가지고 있으며 운동선수나 예술가, 연기자들이 이런 발 모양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발을 가진 사람은요, 사람을 대할 때는 솔직하고 숨김이 없으며 뒤끝이 없어서 아무리 화가 나도 달래기만 잘하면 금방 화가 풀리는 그런 사람입니다. 만약 남성이 이런 발 모양을 하고 있으면 사업적으로 크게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만약 여성이 이런 발 모양을 하고 있으면요, 좋은 남편을 만나서 창고에 금과 비단을 가득 채우고 산다 그랬습니다. 셋째로는요, 엄지 발가락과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의 길이가 같은 로마인형의 사람입니다. 엄지와 검지, 중지 발가락의 길이가 똑같은 모양입니다. 이런 발의 모양을 가진 사람은 사교 능력이 매우 강하고 성격이 외향적이며 두뇌 회전이 빠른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가지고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는 매우 매력적으로 보이는 그런 사람입니다. 남성이 이런 발 모양을 하고 있으면 부드러운 가운데 강함을 갖는 외유내강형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독립적이고 자율적으로 어떤 일이든지 잘 해내는 그런 사람입니다.
여성이 이런 발가락을 가지고 있으면 성격이 좋고 상대방의 마음을 잘 헤아려서 주위의 사람들로부터 신뢰와 존경을 받는 그런 사람입니다. 또한 어떤 일을 하든 주위의 사람들이 도와주어서 반드시 성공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넷째로는 모든 발가락 끝이요 똑같은 개구리형의 사람입니다. 이런 발을 가진 사람은요, 보통 볼이 높고 발바닥이 평평하고 발등은 두툼하게 생긴 사람들에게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발이 두부처럼 두툼하고 네모난 모양의 발을 거부의 상, 즉 큰 부자의 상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발의 모양을 가진 사람은요, 평생 복이 있으며 부유하게 잘 살 팔자라고 했습니다. 성격은 매사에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주어진 일을 효율적으로 수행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남성이 이런 발 모양을 하고 있으면요, 끈기와 집념이 강해서 한번 시작한 일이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때까지 좀처럼 포기를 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여성이 이런 발 모양을 하고 있으면 자기의 삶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성격은 소탈하고 정이 많은 사람입니다. 또한 어떤 일을 하더라도 모든 일이 만사형통하며 사회적으로도 크게 성공하는 사람이라 했습니다. 다섯째, 발가락이 짧고 굵은 사람입니다. 발가락이 짧고 굵은 사람은요, 보통 통통하고 몸이 무거운 사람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은 아주 성실하고 무엇을 하든 침착하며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보통 자신의 생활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일을 하며 감정적으로도요, 자신의 느낌을 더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단, 인간관계에서 자신을 보호하고 자신의 입장에서 상대방이 자기만을 생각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편입니다. 마지막 여섯째, 발가락이 길고 가는 사람입니다. 발가락이 길고 가는 사람은요, 적극적이며 성격이 밝고 모든 일에 적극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어려움에도 절대 굴복하지 않고 앞으로 나가는 그런 사람입니다. 따라서 이런 사람은 사업적으로 성공을 거두기 쉬우며 자신의 능력으로 자수성가할 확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또한 이런 사람은 적극적이며 감성이 풍부해서요, 주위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받아서 사회의 리더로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오늘 족상 보는 법, 즉 발을 통해서 사람의 성격을 알아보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발과 발가락의 모양대로 사람마다 다양한 성격과 기질이 있다는 것을 알고 나면 그 사람을 대하기가 한결 쉬워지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 방송 내용을 잘 기억해서요, 사람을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기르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고전의 한수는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